애 다 컸는데 일 안 해? 집에서 놀면 뭐해? 나가서 한 푼이라도 벌어야지. 아이가 세돌쯤 지났을 때부터 종종 들었던 얘기다. 어느덧 전업주부 9년차. 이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건가 싶어 두려움이 몰려왔다. 아기가 없는 말인 줄은 알지만 집에서 논다는 표현에 서글펐다. 마냥 아무 일도 안 하면서 놀기만 했던 건 아니었는데 억울한 마음에 아이 키우면서 고생했던 세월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몇 달 전부터 유튜브 수익이 나긴 했지만 콩나물값 정도밖에 벌지 못한다. 어디 가서 내 직업이 유튜버라고 떳떳하게 말할 수 없었다.
오늘은 발리 여행을 준비하신다.
고민했다. 아이가 학교에 가 있는 동안 진짜 일을 해야 하는 걸까? 집에 있는 것보다는 나가서 조금이라도 벌면 좀 괜찮을까? 고민 끝에 집 근처로 나가 지역 일간지를 하나를 꺼내들었다. 내가 할 만한 일이 뭐가 있을까? 내게 주어진 여건상 정규직으로 일하기 힘들 것 같았다. 파트타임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았다. 하루에 3, 4시간 정도면 아이 학원비 정도는 벌 수 있을 것 같았다. 며칠 동안 고민하다 남편에게 슬쩍 꺼내봤다. 여보, 나 낮에 잠깐 알바라도 할까? 말을 꺼내기가 무섭게 절대 하지 말란다. 특히 하고 싶지도 않은데 돈 때문에 일하는 거라면 더더욱 반대란다. 많이 벌지는 못해도 생계는 내가 책임질 테니까 나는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하라며 핀잔을 준다. 당장 눈앞에 놓인 현실만 바라보지 말고 좀 더 멀리 보자고 말했다. 그러면서 많이 벌어다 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했다. 이런 전개를 예상했던 건 아니었는데 당황스러웠다. 난 그저 어떻게든 보탬이 되고 싶다는 소박한 의도였는데 남편 벌이가 시원치 않으니까 나라도 벌어야겠다는 뉘앙스로 들렸던 것 같다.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 그게 뭔지는 아직 잘 모르겠다. 하지만 분명한 건 파트타임 알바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은 아니었다. 분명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을 수 있도록 묵묵히 지원해주는, 응원해주는 든든한 남편이 있기 때문이다.
혹시 유튜브가 그 답이 될 수 있을까? 솔직히 아직 확신이 서지 않는다. 무작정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성공할 수 없다는 걸 지난 1년이라는 시간 동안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이다. 그래도 난 노력의 힘을 믿는다. 우리 남편, 우리 아들에게 절대 부끄럽지 않은 아내, 그리고 엄마가 되고 싶다. 비록 지금은 하루에 콩나물값 정도밖에 벌지 못하지만 언젠가 최저임금 정도는 벌 수 있지 않을까 살포시 기대해본다. 애 다 컸는데 일 안 하냐고? 아니, 나 일하고 있는데.